가운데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온전히 있는 그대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전하는 제 입술과 마음에서 교만을 제하여 주시옵고 듣는 우리 지체님들의 귀와 또 그 마음을 지켜주셔서 온전히 은혜로 충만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시종으로 주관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들리실까요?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주신 지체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작년 12월 26일 참좋은교회 가족들이 증인되어 주신 중에 두 분 목사님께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함께해 주신 지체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며칠 전 나누었던 공개 단톡방에 나누었던 글인데요. 네, 그 고백의 글을 먼저 나눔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1년 12월 26일 선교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안수를 받는 내내 눈물이 났습니다. 왜 눈물이 흘렀는지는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 큰 마음의 준비 없이 사명감 없이 안수를 받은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에 덜컥 겁이 나기도 했습니다. 처음 선교 파송을 마음먹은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당진에서 복음을 전할 때 명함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가장 솔직한 고백입니다. 그래서인지 준비되지 않은 반쪽 선교사라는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흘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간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 경험에 비추어 예상하고 또 계획했던 생각과 마음들을 선교사 안수 전과 후로 나누어 비교해 보았습니다. 선교사 안수만 받으면 무언가 굉장한 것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있었고 나의 선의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거라는 기대였습니다. 그런데 제 모든 예상은 무너졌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 이 모든 것은 교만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셨습니다.
주위에 훌륭하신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셔서 그분들을 롤모델로 따라만 하면 되는 줄로 생각했습니다. 아니, 착각했습니다. 내 눈에 보여진 그분들의 여러 사역들 이전에 그분들의 삶 한켠에 그 고난과 어려움에 대해서는 한 번도 떠올려 본 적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라는 이름에 빛나고 보기 좋은 모습만 바라보았던 제 어리석음을 깨달았습니다. 지난 열흘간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 가만히 있으라. 처음에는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고 계속해서 선명해지는 음성에 이제는 고개를 돌려 모르는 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는 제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일상이 당신의 쓰임을 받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고쳐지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 그 이름에 어울리는 사람, 그 이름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 그런 삶을 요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저는 선교사라는 출발선에서 비로소 하나님이라는 표대를 향하여 달린 것이 아니라 옛사람을 향하여 거꾸로 달려가고 있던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난 열흘의 시간은 저에게 많은 반성과 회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기 이전에 나의 출발점이 어디인지 확인하고 주위를 둘러보며 제 삶을 정비하는 시간을 가지라 말씀하십니다. 다시 처음에 그 자리로 살려주심에 감사했던, 죽어도 여한이 없었던 그 은혜의 자리로 제 삶을 원위치시켜 놓는 것이 앞으로의 모든 일에 초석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안수하여 주신 두 분 목사님과 기도로 함께해 주신 참 좋은 가족 여러분들께 마음 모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앞으로 제 삶에 부서지고 무너져야 할 교만을 쳐내고 온전히 깨끗한 부대로 다시금 예수님을 품고 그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제가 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고백한 것과 같이 당진에서 복음을 전하는 데 명함이 필요하다라는 이유로 안수받기를 희망하였고 안수 이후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또한 주님께서 예비하신 과정이라 여기며 감사한 마음입니다.
언급한 고백의 글을 통하여서 나눈 바와 같이 회개하게 하셨고 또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회개의 글 가운데 담지 못했던 하나님의 일하심과 또 놀라우심을 나누길 소망합니다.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받은 이여 함께 가노라. 내가 친히 함께 가노라. 내가 너로 편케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나의 사랑을 받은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축복하노라는 제목의 찬양입니다. 선교사 안수 이후 마음을 짓누르는 괴로움과 중압감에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중 큰 위로와 힘이 되었던 찬양입니다. 특별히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라는 가사가 마음에 와 닿았는데요. 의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만 제게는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라는 그 말씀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라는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두 가지 이유에서였는데요. 한 가지는 내가 너의 앞을 지나며 앞서가며 내가 행할 것이요 너는 나의 행함을 범사에 인정하고 그 안에 너의 의를 담지 말고 겸손하라. 교만이라는 우상에게 엎드려 절하지 말고 그 우상을 깨뜨리고 나에게 순복하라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너의 의와 너의 근심이 모든 영역에 한치도 나아감을 이룰 수 없으며 너는 그것을 범사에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는 나로 편케 될 것이요 이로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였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clears throat> 선교사라는 직분의 특수성에 있었는데요. 우리는 허락하신 환경 가운데 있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선교사는 아시다시피 파송을 가고 그곳은 복음이 전해져야 할 곳입니다. 감사하게도 저는 해외 파송이 아닌 지역 파송을 받게 되었고 이곳 역시 복음이 전해져야 할 곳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공동체를 떠나 광야의 길로 들어섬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공동체라는 환경이 주는 평안과 그 유익을 미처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이에 대한 감사함이 매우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소한 저는 그랬습니다. 자유롭게 또 자연스럽게 또 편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통로, 환경, 이러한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닌 허락하신 최고의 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안수 이후 가장 먼저 이 광야 길의 실체를 보여주셨고 나홀로 광야에서 유리하는 시간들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외로웠고 두려웠고 괴로웠습니다. 제 영혼이 낭망하여 주저앉아 한참 울고 있을 때 평왕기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라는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그렇게 평원기를 통하여 다시금 기도하게 하셨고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위로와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저는 선교사 안수 이전에도 분명히 같은 곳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수 이후 수많은 영적 공격이 있었고 이것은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통하여서 또한 제 자신을 통하여서 일어났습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야 구원받지 못한 이들이기에 이해하기 쉬웠고 큰 어려움이 없었지만 문제는 제 자신을 통한 나로 인한 시험과 고난들이었습니다. 앞서 나눈 내용에서와 같이 나의 생각, 나의 계획, 나의 노력으로 이루려고 했던 모든 일에 제동을 거셨고 실패와 좌절과 무너짐을 허락하셨습니다. 그제야 저는 또다시 높아지려 했던 제 자신과 만나게 되었고 내 안에 내가 만든 나라는 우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회개 이후 마음이 평안해지고 왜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교만이라는 우상과 늘 싸워야 하는 나의 연약함, 그리고 그 안에 믿음의 공동체라는 허락하신 울타리를 벗어났을 때 만나게 될 어려움들을 미리 경고하셨고 가르치셨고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제 회개의 글에 남겨주신 박 목사님과 엄 목사님의 권면을 나눕니다.
박 목사님 권면인데요. 자국 깨고하는 중에 성령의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응원합니다. 원 목사님 권면입니다. 샬롬 고 선교사님 잘 지내세요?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바울도 사역 전에 광야에 가셨어요. 준비하신 거죠. 제자들이 기다리도록 명하심은 성령의 능력으로 입히우기 위해서였죠. 바울은 사역할 때 늘 자신의 죄인된 삶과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이야기를 했어요. 대사도이나 늘 주님 앞에 죄송함으로 무릎을 꿇은 거죠. 말을 하던 안 하던 초심은 사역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박 목사님의 조언처럼 날이 가며 주께서 역사하실 거예요. 주의 종들이 주님의 일을 해드리면 끝이에요. 영광스러운 사명을 영예롭게 이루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며 저는 그 통로가 될 뿐입니다. 쓰임을 받는다는 것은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일일 뿐 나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실제로 기도하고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맡겨주신 일들에 충실할 때에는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직장 동료들의 마음도 제가 있는 부서의 환경도 그 밖에 제 삶의 모든 송사 가운데 주님께서는 나의 기도대로 바꾸어 놓으셨고 행하셨습니다. 저는 그 놀라우심과 일하심에 나의 이름과 나의 영광을 끼워넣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가장 큰 연약함임을 깨닫게 하셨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선교사라는 직분에 합당한 모습으로 제 삶을 변화시키실 하나님과 그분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온전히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담지 않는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매일 맡겨주신 일들에 충실하며 매일 기도하며 매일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제가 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허락하시고 귀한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입술이지만 제게 주신 은혜가 우리 지체님들께도 온전히 전하여질 것을 믿으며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모양이 모두 다르지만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는 축복이 이 시간 가운데 임하여 지길 기도합니다. 어느 한순간도 주님의 허락하심과 역사 가운데 있지 않은 것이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각자의 삶 속에 늘 만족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그 위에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허락하신 22년 올 한 해에도 우리 지체님들의 모든 기도 제목과 함께하여 주시고 바라옵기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그 철에 따라 아름답게 우리 삶을 꽃피우고 또 자라게 하심을 신뢰함으로 감사함으로 매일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찬양하는 예배자들로 세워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기적이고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우리 삶의 주인 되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고형찬 우리